정 실장입니다. 처형을 강제추행한 혐의를 받은 유영재 씨가 실형 선고받고 법정 구속까지 됐습니다. 그런데 1심에서 실형 선고받고 법정 구속되는 비율은 20% 정도밖에 되지 않거든요. 그런데 유영재 씨는 왜 법정 구속까지 되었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규상 법정 구속 사유는 정당한 이유 없이 불출석하면서 재판을 막 지연시키는 그런 경우에 법정 구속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유영재 씨는 그런 건 아닌 걸로 보여요. 그런데 유영주 씨 같은 경우에는 구속 사유가 있어서 구속이 된 겁니다. 이 구속 사유가 어떤 것들이 있느냐? 주거 불명, 주소가 확실히 있는 분이죠. 이건 아니고요. 두 번째로 증거인멸 우려입니다. 이것도 아니고요. 세 번째, 도주 우려입니다. 이게 인정이 된 겁니다. 자, 그런데 사실은 유영재 씨 같은 유명인의 경우에는 도주 우려가 잘 인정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유명한 사람이 어디 도망가겠냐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영재 씨 도주 우려가 인정됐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유영재 씨 같은 경우에는 수사 과정에서 번개탄 요런 거를 검색을 하면서 극단적인 선택을 암시해서 가족에 의해서 보호 입원 치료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 부분이 법정 구속에 영향을 미쳤을 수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 유영재 씨가 쇼를 한 거 아니냐, 뭐 피해보려고 쇼한 거 아니냐 요렇게 얘기를 하시기도 하는데요. 만약 이게 쇼라면 본인에게 하등의 도움이 되지 않는 쇼입니다. 만약에 유영재 씨의 변호사라면 그런 쇼는 절대 하지 마라라고 얘기를 했을 겁니다. 차라리 아프다 그래라 라고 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극단적인 선택을 암시했다 라고 한다면 이 극단적인 선택, 저세상으로의 도주, 이것도 도주 우려로 보기 때문에 극단적 선택 암시하고 이러시면 구속 확률 높아집니다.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요, 이 예규상의 구속 사유 뿐만 아니라 실무적으로 이런 경우에 법정 구속이 잘 되더라 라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여기에도 유영재 씨가 좀 해당을 하는데요. 먼저 좀 괘씸한 경우입니다. 이 판사도 사람인지라 명백하게 죄를 진 것 같은데 황당한 변명을 하면서 범행을 부인한다. 이렇게 되면 굉장히 괘씸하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구속 사유를 들이대서 구속을 하고 싶어질 겁니다. 근데 유영재 씨 같은 경우에 범행을 계속 부인하고 있다고 하죠. 그런데 지금 녹취록이나 이런 걸 보면은 제3자인 제가 봐도 범행이 상당히 의심이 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외로워 보여서 그랬다는 둥 좀 황당한 변명을 하고 있죠. 이 부분이 괘씸죄를 샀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집행유예 가능성이 거의 없다. 이 부분입니다. 집행유예 가능성이 있다면 판사 입장에서는 풀어줄 테니까 나가서 잘 합의하고 와라. 그럼 그때 집행유예를 받아라. 이런 의미로 법정 구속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유영재 씨 같은 경우 집행유예 가능성이 거의 없어 보이는데 그 이유는 일단 합의 가능성이 없다는 겁니다. 이 선우은숙 씨는 지금 유영재 씨랑 합의할 생각이 전혀 없어 보이죠. 뿐만 아니라 유영재 씨 본인도 범행을 부인하고 있기 때문에 먼저 합의를 요청할 가능성도 꽤 낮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종합했을 때 유영재 씨가 법정 구속까지 되었다고 보이는 겁니다.